기대되시죠? 네. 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황경희 리더님께 큰 박수로 네, 환영해 주세요. 큰 박수로 에너지 주세요.
안녕하세요. 에비오 황경입니다. 오늘따라 너무 떨리네요. 잠시만요. 이십 분 하는 거라서 타이머를 좀 맞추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주제는 Why 뉴트리라이트예요. 어, Why 뉴트리라이트가 있다는 얘기는 암웨이의 이제 여러 가지 생필품 중에 뭐 Why 아티스트리, Why 뭐 암웨이 홈 이런 것들도 있다는 얘기일 것 같고, 오늘은 어떻게 보면 암웨이 뉴트리라이트에 대한, 어, 이야기를 좀 정리해보는 시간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암웨이에서는 이렇게 암웨이의 철학을 바탕으로 한 여러 가지, 어, 제품들을 만들고 있고, 어, 좋은 질의 생필품들을, 어, 찾고 있는 사람들을 연결시키면 그것에 대한 보상을 해주는, 어, 일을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 다음 암웨이는 좋은 생필품을 제공하는 마트고, 마트와 제품을 소개하는 사람에게 공정하게 광고와 유통비용을 제공해주는, 어, 그런 마트입니다. 그래서 이런 마트라는 것을 알려드리는 자리에 오늘 오신 거고요. 오늘은 암웨이 제품 중에 뉴트리라이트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어, 각가지 제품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들은 이렇게 있지만 이 중에서 뉴트리라이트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뉴트리라이트는 암웨이의, 어, 암웨이에서 만들고 있는 영양제 제품의 브랜드 이름이고요. 뉴트리라이트는 전 세계 비타민, 미네랄 제조회사 중에서 식물을 자사 유기농 농장에서 재배하고 수확하는, 수확하고 제품으로 가공하는 유일한 회사라고, 어, 이야기를 했어요. 이게, 어, 암웨이에서 이야기를 한 게 아니라 유로모니터라는, 어, 유럽의, 어, 시장조사 기관에서 이렇게, 어, 시장의 여러 가지 회사들이나 브랜드나 이런 것들을 조사해서 발표하는 그 자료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어, 전 세계 비타민, 미네랄 제조하는 회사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어, 그 중에서 뭐 식물을 원료로 한다는 회사들도 되게 많이 있겠죠. 근데 이제 자사의 유기농 농장에서 재배하고 수확해서 그 제품으로 가공하는 유일한 회사라는, 어, 이름을, 어, 어, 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이고요. 이 뉴트리라이트의 제품이 저는 왜 좋다라고 생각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어, 해볼게요. 저는 뉴트리라이트 하면 식물의 힘이라고 정의하고 싶어요. 식물이 가지고 있는 힘이, 어, 있다라는 거를, 어, 천구백삼십사 년도 어, 칼렌버그 박사님이 먼저 알게 되셨고, 우연히 알게 되신 그것들을, 어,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 가면서 그 식물의 힘을 가장 극대화시킨 제품이 뉴트리라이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블 S 영상을 한번 시작해볼게요.
천구백이십 년대 누구보다 먼저 식물 영양소를 연구한 뉴트리라이트 창시자 칼렌보그는 천구백삼십 년대 북미 최초로 알려진 종합 비타민을 만들고 건강기능식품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뉴트리라이트는 칼렌보그의 철학과 과학을 발판으로 팔십오 년 동안 끊임없이 식물 영양소를 연구해왔으며 이 노력의 결정체가 바로 더블엑스입니다. 이천십구 년 더블엑스가 변화하는 한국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바쁜 일상과 불균형적인 식습관에 노출된 한국인을 위해 더블엑스의 포뮬러를 업그레이드했습니다. 그 결과 새로운 더블엑스에는 열아홉 가지 식물 영양소가 담겨있고 기존 대비 함량도 더 풍부해졌습니다. 특히 폴리페놀, 케르세틴, 캠페롤의 경우 기존 대비 두 배가량 증가했죠. 이를 위해 천여 가지 원료 라이브러리 리서치와 이만 번 이상의 테스트를 거쳐 깐깐하게 원재료를 선정하였습니다. 또한 항산화에 도움을 주는 무기질인 몰리브덴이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뉴트리라이트는 한국인을 대상으로 보다 정교하게 설계된 완제품 인체 시험을 통해 새로운 더블엑스의 가치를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더블엑스가 항산화를 통해 디엔에이를 보호한다는 것이죠. 더블엑스는 더블엑스를 계속 넘어설 것입니다.
네, 이천십구 년도에 나왔던 이제 더블엑스 출시되면서 만들었던 브랜드 영상, 제품 영상인데요. 저는, 어, 전공이 전산이에요. 그리고 아이티 회사에서 계속 해, 일을 했기 때문에 사실 영양과 건강에 대한 거는 어, 무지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 뉴트리라이트 전문가라고 소개해 주셔서 되게 당황스러웠어요. <laughs> 하지만 제가, 어, 머리가 있으니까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이 자리에서 듣는 얘기들과 정보들을 가지고 제가 이제 <laughs> 생각을 해보니까 어, 되게 납득이 된다. <laughs> 그래서 이제 아, 이 제품 되게 좋구나라고 이제 신뢰를 하고, 어, 믿음을 가지고, 어, 이제 먹고 있어요. 그래서, 어, 너무 <laughs> 그 말이 되게 마음에 걸려. <laughs> 전문가가. <laughs> 네. 근데 이제 요 내용들이 그냥, 어, 무슨 의미일까라는 거를 절 몰랐을 때는 어, 이게 되게 좋은 거야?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하는 얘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했어요. 이, 이 얘기밖에 안 들었으니까. 근데 앞뒤로 이렇게 맞춰보다 보니까 긴 시간 동안 마-, 앞뒤로 맞춰가다 보니까 맞네. 이제 이런 생각이 들면서 조금은 확신을 가지고 얘기를 하고 요게, 어, 디엔에이예요. 어, 이게 디엔에이인지 저도 여기 와서 알았어요. <laughs> 근데 이게, 어, 어떤 의미냐면 더블 X를 먹은 사람들하고, 어, 더블 X가 아닌 다른 제품을 먹은 사람들하고 디엔에이를 비교를 해보니까 이거 훨씬 또렷, 또렷또렷해졌잖아요. 그쵸? 어, 이게 훨씬 또렷해진다라는 거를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대조군 대비해서 더블 X를 섭취한 사람들은 디엔에이의 꼬리 길이가 유의적으로 감소했다. 꼬리가 감소하면 좋은 거라는 건지 나쁜 거라는 건지 잘 모르지만 계란이 노른자가 신선하면 탱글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아, 이게 맞네. 요렇게 퍼진 거보다 요게 탱글한 게 훨씬 더 건강해진 게 맞네. 그렇게 이제, 어, 이해가 됐어요. 그래서 더블 X의 섭취로 디엔에이 손상이 감소했다는 걸 알 수 있게 하려고 이 실험을 암웨이가 한 거거든요. 삼 년에 걸쳐서 진짜로 이 시-, 완제품을 사람에게 먹여가면서 그 결과를 보려고 이제 이 실험을 한 거예요. 보통은 회사들이 이런 실험을 하지 않는데요. 왜 하지 않느냐면 그게 다 비용이니까 하지 않는데요. 근데 그걸 한 이유는 뭐냐면 이거 되게 괜찮은 거라는 확신을 우리 에이비오들이 가지고 우리 에이비오들이 어떻게 보면 조금 덜 전문적으로 전달하더라도 이 제품을 먹고 진짜 좋은 결과가 나와야 되니까 진짜 좋은 제품을 만들었고 그거를 어떻게 입증하면 좋을까도 가설을 세워서 이렇게 연구하고 그 결과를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어떻게 보면 다 떠먹여주는 건데 사실은 내가 이게 먹어도 되는겨 안 되는겨라는 생각을 계속 하는 거였더라고요. 그래서, 어, 한국 암웨이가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들어와서 삼십 년 동안, 어, 사업을 진행해오고 있고 이 안에서 더블 X가 이천 몇 년도부터 나와서 지금 계속 revision revision 돼가고 있는 과정 속에서 그냥 어, 묻지, 묻지 말고 그냥 먹어 이러면은 저희 그게 납득이 잘 안 되잖아요. 근데 그냥 마음 한켠에 아, 이거 되게 괜찮은 제품이라는데 라는 저 정도, 그 정도를 가지고 이 자리에 오셔서 계속해서 정보들을 들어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디엔에이 꼬리를 줄였다라고 하는 이게 안 넘어가지는 게 네. 뭐 때문에 그러냐. 여기 뉴트리라이트에서 이, 이 카탈로그에 있는 정보거든요. 여기에 요 이렇게 식물이 가지고 있는 요 색깔에 힘이 있다. 그래서 파이토칼라예요. 이 파이토칼라가 이 색깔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항산화 성분이 있고 요 안에 이천오, 이만 오천 가지 식물 영양소가 있는데 암웨이에서도 이천오백 가지밖에 아직 밝혀내지 못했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식물의 힘을 우연히 어떤 사람이 발견했고 그 식물의 힘을 굉장히 큰, 어, 영향으로 담아서 뭔가 좋은 제품을 만들려고 한 제품이 이제 뉴트리라이트다라고, 어, 설명드리고 싶어요.
식물 영양소에 대한 이야기만 이해하면 뉴트리라이트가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이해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식물 영양소란 아까 그 식물의 껍질이나 뿌리에 있는 그 색깔의 영양소라고 했잖아요. 그게 어, 본연의 특이한 기능을 수행한 동시에 식물 자체를 보호하는 역할이요. 그걸 하는 동시에 다른 영양소의 기능들을 상승시키는 영양소로 작용을 한대요. 그래서 식물 영양소가 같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비타민이랑 미네랄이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거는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 식물 영양소라는 개념은 사실 생소했고, 그냥 좋다니까 좋겠지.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그 프로그램들에서도 식물 영양소에 대한 이야기들 간간히 하잖아요. 종합적으로 이해되진 않아도 아, 이게 그냥 도움이 되는구나라는 것 정도까지는 이해는 했었어요. 근데 이 식물 영양소가 어, 결국은 디엔에이가 활성산소에 의해서 공격을 받으면 이게 가루같이 부서지는데 이 식물 영양소의 섭취를 통해서 요 디엔에이 손상이 방지된다. 그래서 식물 영양소들을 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열아홉 가지 식물 영양소가 더블엑스에 담겨 있습니다. 요거는 네. 오! 네. 식물 영양소의 힘에 대한 이야기예요.
활성산소를 없애 노화를 막아주는 식물 속 항산화 성분인 파이토케미컬. 거친 자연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 식물이 만들어내는 화학물질이다. 파이토케미컬은 특히 항암 효과가 뛰어나다. 실제로 과일과 채소를 많이 섭취할 경우 결장암과 대장암의 위험성이 낮아진 것으로 보고됐다. 또한 유방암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연구됐다. 매일 다섯 가지 이상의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고 적당한 운동을 한 유방암 환자들은 그렇지 않은 환자에 비해 생존 기간이 훨씬 길어진 것이다. 그렇다면 파이토케미컬은 암세포에 어떤 작용을 할까? 이를 알아보기 위해 배양된 정상세포에 발암물질을 넣어 암세포를 유발한 후 브로콜리에서 추출한 파이토케미컬을 투여하는 실험을 했다. 파이토케미컬을 투여한 지 만 하루가 지나자 변화가 나타났다. 암세포들이 사멸하는 모습이 확인된 것이다. 파이토케미컬은 암이 발생하는 여러 단계에서 작용한다. 악성 종양에 달라붙어 암세포의 성장을 차단하는 단백질을 자극해 암세포 스스로 죽게 만들고 혈관 생성을 차단해 암세포가 자라는 것을 억제하기도 한다. 뿐만 아니라 다른 부위의 침범도 막음으로써 전이의 위험성도 낮춘다. 또한 발암물질에 의해 손상된 디엔에이를 복구시키기도 한다.
그 물질들이 상당수가 항산화, 항염증 작용을 나타냄으로써 우리 인체 질병, 또 특히 암의 그 주범이 될 수 있는 활성산소라든지 염증을 어, 완화시킴으로써 그 암 예방 효능을 갖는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더해서 그 phytochemical들은 그런 단순한 항산화, 항염증 작용 외에도 어떤 발암물질의 활성화를 억제하거나 또는 발암물질의 몸밖 배출을 촉진하고 이미 생긴 암세포의 어, 그 세포 사멸을 유도함으로써 암세포가 스스로 자살하게 만드는 그런 기능도 갖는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들으면 그냥 아, 몸에 도움이 되는구나라는 것 정도로만 이해되지 않나요? 그렇죠? 근데 항암제라는 얘기를 하시는 거더라고요. 이해를 해보니까 아, phytochemical이 항암제라고 얘기하시는 건데 그거를 어, 콕 집어서 항암제예요 이렇게 얘기하지 않으니까 그렇게까지 우리가 해석하지 못하는 건데, 뉴트리라이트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뉴트리라이트 제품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phytochemical들은 정말 항암의 역할을 한다라고 어, 이해하게 되니까 이게 진짜 좋은 거구나. 항암 주사, 유방암 겪으신 제 파트너분이 계셔서 항암 주사 한 대 오백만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주사를 또 몇 대를 맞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예방할 수 있는 어떤, 어, 물질이라고 하면 이게 가격이 되게 괜찮네라는 생각을 좀 저는 하게 되더라고요. 요분은 약사님이신데 요분도 유방암 이 기셨대요. 요즘에 제일 유, 유명하게 제일 많이 걸리는 게 유방암이잖아요. 그러니까 요분이 그 얘기를 하세요. phytochemical이 항암제라고. 본인 유튜브니까 본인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항암 성분이 그 우리 영양제 뉴트리라이트 안에 이렇게 충분하게 들어가 있다라는 거고요. 영상은 안 보고 넘어갈게요. 그래서 식물 농축물, 아까 말씀드린 그 phytochemical, 즉 항암 성분은 요 여러 가지 녹즙이나 왜 이런 것들을 넣었다고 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가공하는 도중에 파괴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실제로 완제품 안에 들어있어야 들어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크로마토그래피라는 건데 어떤 성분이 얼마큼 들어가 있는지를 이제 요 아, 아, 요 안에 어떤 성분이 얼마큼 들어가 있는지를 찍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녹즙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성분 하나만 이렇게 있는 거죠. 근데 종합적으로 두루두루 쓰이는 어떤 열아홉 가지의 성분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확실한 제품이다라는 거. 그런 것들이 이제 뉴트리라이트가 갖는 가치이고 그런 것들을 조금씩 이해하게 되면서, 어, 비용에 대한 이슈가 제가 이제 해결이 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요거는 일본 암웨이에서, 어, 더블 엑스하고 다른 제품들하고 비교를 한 거예요. 종합 비타민도 있고 단일 비타민도 있고 단일 비타민 중에는 요렇게 이제 뭐 효소 같은 것들을 넣은 것도 있고 phytochemical이 뭐 조금 들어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있어요. 근데 요 콩싹을 키우는 실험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콩싹이 이십이 일 동안 자라는 콩싹이더라고요. 실험을 보니까. 그래서 더블 엑스하고 다른 회사 미, 어, 제품들하고 물하고 요렇게 총 다섯 가지를 갖고 실험을 한 거예요. 이게 일본 암웨이에서 요렇게 비교를 해서, 어, 이렇게 실험을 올린 거거든요. 이십이 일 차에, 어, 물 먹은 애도 다른 식품들을 먹은 애도 다 죽었는데 더블 엑스 먹은 애만 산 거예요. 이게 아까 말씀드린 그 디엔에이를 계속해서 복구시키고 덜 늙게 하니까 얘가 요 안에서 항암제, 항산화제 역할을 한 거죠. 그래서 제가, 저는 원래 싼 거를 사, 좋아했던 사람이거든요. 싼 제품을, 같은 거면은 싼 거 사는 게 되게 합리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영양제도 싼 거 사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제가 이거 보면서 과연 무엇이 비싼 건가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이 돈을 썼는데 내가 원하는 기대가치가 전혀 충족되지 않는 게 사실은 더 비싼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이게 더, 더 무의미한 소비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 제 비용에 대한 이슈가 좀 풀리니까 이 제품을 제가, 어, 사고 제가 사용하는 거에 좀 고삐가 좀 풀리기 시작하더라고요. 너무 풀리니까 <laughs> 이제 막 <laughs> 너무, 너무, 너무 다시 쪼였어요. <laughs> 조금씩 먹어요, 이제. 저 왜 그렇게 영양에 관심이 있었냐면 제가 아팠기 때문에 관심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픈 사람들은 당연히 어느, 어떤 해결책을 찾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해결책이 아닌 건 사실은 어, 필요하지 않, 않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해결책만 나와 이랬는데 뭐가 해결책인지 모르니까 자꾸 이것저것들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아, 이 해결책이라는 걸 제가 만나고 나니까 사실은 마음이 너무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까 보신 것처럼 유방암 뭐 여러 각, 각종 암들이 굉장히 많이 걸리죠. 사람들이 많이 아픈 시대고 당뇨는 굉장히 빨라지는 시대라고 하잖아요. 어린 시절부터, 어, 안 좋은 먹거리들을 먹는 아이들 정말 당뇨와 당뇨 합병증에 실명되는 사람들도 많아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시대에 아, 좀 이렇게 약간의 투자로 건강을 유지하는 게 정말 미래의 부를 쌓는 거라는 생각을 저는 한번 건강 잃어봤기 때문에 너무 확실하게 하고 있고요. 요 할머니는 삼십육 세 체내 연령이시래요. 근데 실제 나이는 구십사 세시거든요. 그러니까 나 구십사 세에 어떻게 살고 싶은가에 따라서 사실 이런 제품이 필요하냐 아니냐라는 거, 그리고 이런 생활 습관이 필요하냐 아니냐라는 거는 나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주변에 이런 욕구를 가지고 있는 분들, 건강하게 살고 싶은 분들께 전달하기에 너무 괜찮은 제품이다라는 거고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 이제 결국은 우리는 결국은 죽음의 끝으로 가고 있는데, 그 죽기 전에 그래도 이십 년 정도를 이렇게 유병기간으로 산다는 거고, 저는 이 유병기간을 좀 짧게 가져가고 싶다는 생각을 해요. 남자들은 좋, 좋겠어요. <laughs> 유병기간이 짧아요. 근데, <laughs> 근데 <laughs> 맹점이 있어요. <laughs> 빨리 돌아가잖아요. <laughs> 빨리 죽어서 짧은 거지 이게 아, 더 건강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같은 표를 보고 되게 처음 보면서 아, 남자들은 되게 좋겠다 이랬는데 어, 그래프가 짧으네. <laughs> 그러니까 어, 그래서 건강하게 오래, 어, 삶의 마지막을 맞이하고 싶다면 나에게 뭔가 좋은 솔루션이 필요하고 그 솔루션이 뉴트리라이트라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또 한 가지, 이제 또 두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좋은 원재료를 만드는 것에 대한 가치, 그거에 대한 말씀드렸고, 암웨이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어, 진화하고 있어요. 어, 아까 말씀드린 그 구십사 세 할머니가 그렇게 건강하시기도 하고 삼십 대 후반이었던 제가 그렇게 아프기도 하고, 이건 정말 그 건강의 지수, 건강의 수명이라는 건 가-, 각자 개개인의 생활 패턴과 습관에 따라 전혀 달라진다라는 것을, 어, 전 경험을 했기 때문에 여기 이게 각각의 건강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각자 다른 위치에 아마 계실 거예요. 겉은 다 건강하게 보이지만 다 다른 뭔가, 뭔가 문제점들이 있으시겠죠. 나의 가속 속도도 다 다른 거예요. 우리는 일로 흘러가기를 바라지만 뭐 영 점 구면 더 좋죠. 하지만 내 일 점 이 배속으로 더 나이 들어갈 수 있다. 이천이십육 년에 내가 한 살 더 먹어야 되는데 일 점 이육 세를 더 먹을 수도 있다는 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 그걸 확인했기 때문에 변화를 내가 일으킬 수 있다. 그 이런, 어, 진단 도구가 나옵니다. 시월 달에 나오고요. 어, 파일럿 테스트를 쭉 거쳐서 일월 달에, 어, 어, 나온다라고 해요. 이 서비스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또 한 가지 정보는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위험 분야가 어디고 그 위험 분야와 연결되어 있는 다른 분야가 어딘지를 이렇게 디지털 쌍둥이로 표시해 준다는 거예요. 이게 나의 피검사한 거 결과랑 여러 가지 정보들을 넣으면 이렇게 분석해서 지금 빨간불이 어디가 켜졌고 이 빨간불을 해결하려면, 이 불을 키-, 끌려면 어떤 영양소가 필요하다라는 거를 이렇게 매핑시켜주는 이런 내비게이션 같은 도구가 나옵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 전 세계가 지금 건강을 위해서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는데, 마이크로바이옴의, 어, 가장 선두주자가, 어, 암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이렇게 분변을 채취해서 보내면 나에게 맞는 맞춤형 유산균을 이렇게 이미 처방을 해준 지가 삼 년이 됐고요. 이걸 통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의 건강이 좋아지고 있어요. 같은 집에 살고 있다라고 해도 이렇게 장내의 미생물들이 다 다른 형태로 되어 있다는 것들을 저희가 이제 알게 되었고, 알게 되었기 때문에 사실 거기에 맞는 대책들을 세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각자의 장래에 각자의 건강의 속도와 각자의 건강 위치가 다르다라는 것들을 저희가 이제 확인하고 있고, 그걸 맞춤형으로 이렇게 이 사람한테 맞는 유산균 번호를 처방했더니 이렇게 좋아지는 것들을 우리가 삼 년의 시간 동안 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개인의 맞춤형 영양이 진짜 중요한 거구나라는 것들을 이제 이해했고, 그거에 그 솔루션을 암웨이가 갖고 있다라는 그 정보들을 들으신 거를 가지고 한번 내 생각들을 정리해보는 시간들을 가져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짧은 시간이어서 어, 요 뒤는 더 말씀드리기가 어렵고, 어, 여기 이제 어저께 공지가 올라왔었어요. 글리스터, 어, 가짜 글리스터들이 시중에 많이 유통되고 있고, 이것에 대한, 어, 어떻게 보면은 제품에 대한 보장을 회사가 해줄 수, 해줘, 해주고 있는 게 암웨이의 가장 큰 장점인데, 가품인 거는 보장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 어, 요렇게 모양은 비슷해 보이지만 어느 게 진짜인가요? 진짜게요? 하고 물어보면 사실 딱 집어서 파악하기 어, 집어내기 어려우시죠. 왼쪽 게 진짜고요. 오른쪽 게 가짜예요. 약간 미묘하게 달라요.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고, 시중에, 어, 쿠팡에 믿고 샀는데, 어, 이거 영상 안 볼게요. 쿠팡 믿고 샀는데 직구 영양제 중에 짝퉁들이 있어가지고 이거 먹은 사람들 간 수치 올라갔다는 얘기들도, 어, 이렇게 뉴스를 통해서 보게 돼요. 그래서, 어, 뉴트리라이트 제품은 암웨이 공식 사이트에서, 어, 주문하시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고, 어, 환불과 제품의 안정성을 보장받으시는 게 가장, 어, 저는 가치 있는 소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뉴트리라이트, 어, 아까 처음 시작했던 와이 뉴트리라이트였잖아요. 어, 정말 why not 뉴트리, 뉴트리라이트지 않나라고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문가 맞죠? 네, 우리 암웨이는 어떤 이론의 전문가보다 내가 체험하고 공감하고 하는 전문가가 더 훌륭한 전문가입니다. 뉴트라이트의 우리 원에이 팀의 최고의 전문가 황경희 리더님께 큰 감사의 박수 보내드립니다.